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 네이처셀입니다. 네이처셀 그동안에 힘든 구간들이 있었다가 드디어 큰 장대 양봉으로 솟아오릅니다. 네이처셀 언제 어떻게 매매해야 큰 수익 얻을 수 있는지와 함께 시장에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네이처셀만의 시크릿 정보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네이처셀 예전에 이제 조인트스템 그 이슈 이후로는 거의 뭐 잠잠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오늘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장대 양봉이 크게 나왔냐? 일본에서 파킨슨병 치료 개시 계획에 급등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파킨슨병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상적인 뇌는 바로 이와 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파킨슨병 환자의 뇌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보면은 사실 뭐 모르겠죠? <laughs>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근데 이 부분이 정상적으로 봤을 때 이게 크잖아요. 지금 좀 뭔가 통통하고 크죠? 근데 파킨슨병에 걸리면 이게 좀 작아집니다. 홀쭉하고 작아졌죠. 그래서 이게 뭐냐, 이 작아진 부분이 뭐냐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이게 바로 도파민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여러분 도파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도파민. 이거는 약간 우리가 뭐 세로토닌과 도파민 이렇게 해가지고 행복 호르몬이에요. 행복 호르몬. 이 도파민이 자꾸 분비가 돼야 이제 사람이 살아가면서 행복을 느껴요. 그쵸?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한 겁니다. 인간이 도파민이 배출이 안 되면은 항상 우울하게 살아가고 행복을 못 느끼고 이렇게 슬픈 상태로 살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도파민을 자꾸 배출을 해야 또 행복해지고 그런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운동에 꼭 필요해요. 사람이 걸어다니고 움직이고 하는데 또 필요한 물질입니다. 자, 그래서 흑질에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도파민 분비 신경세포가 이제 서서히 소실된 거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증상이 뭐냐면은 운동이 느려져요. 천천히 걸어다니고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손 떨림, 그리고 근육이 강직돼서 좀 딱딱하고 이런 거, 이런 운동적인 장애, 잘 못 걸어다니고 잘 못 만지고 손을 들거나 아니면은 움직일 때 약간 느리고 말할 때도 좀 느립니다. 그래서 얼굴 표정도 없어지고 말이 느려지고 세수, 화장, 목욕, 식사, 옷 입기 이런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로 힘든 거를 겪어요. 동작이 느려져가지고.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일본이 고령화 사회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본 쪽에 굉장히 고령화된 파킨슨병 환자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재생의료 기술을 이용해서 이번에 올해 12월부터 치료를 한다고 합니다. 바로 네이처셀의 줄기세포를 사용해서 하는 거예요. 자, 이거 굉장한 겁니다. 이슈가. 일본이 또 인구도 많고 우리나라보다 인구도 훨씬 많잖아요. 우리나라 2배 이상 많은데 그만큼 또 고령화 시대에 일본에서 파킨슨병을 치료한다라는 거. 그리고 일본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좀 잘 되면은 전 세계에 뻗어나갈 수 있어요. 전 세계에 이 치료제 판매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조인트스템 관련해서도 말이 좀 나오고 있는데 품목허가에 재도전했죠. 이게 뭐냐면은 식약처로부터 반려됐어요. 반려받은 지 석 달 만에 결단을 내려가지고, 근데 사실 이거는 좀 7월에 이슈입니다. 7월 이슈고, 그래서 이제 조인트스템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조인트스템을 다시 품목허가 재신청했다라는 측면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이 한번 하면은 야, 끝까지 하는구나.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좌절이 있어도 끝까지 해냅니다. 좌절을 딛고 일어나서 계속해서 도전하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가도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네이처셀이 이렇게 또 8,000원대 돌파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네이처셀의 끝없는 도전 정신 여러분도 함께 하셔야겠죠. 자, 네이처셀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싶다, 네이처셀이 어떻게 매매해야 좋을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7113-3679로 숫자 1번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네이처셀의 향후 주가 흐름, 방향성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장세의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혼자 주식 대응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7대 증권사 긴급 보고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시중에 오픈되지 않은 극비 자료를 넣어놨습니다. 이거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데 증권사에서 발간한 투자 보고서와 함께 세력들 수급 체크 비법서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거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 서두르셔야 됩니다. 위에 상단에 010-7713-3679 번호로 오픈해놨는데 여기로 숫자 1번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면 세력들이 현재 비밀리에 매집 중인 종목 관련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대응 자료 PPT 파일로 전달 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정보는 필수적으로 받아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돈을 따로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자료 굉장히 중요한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나와 있고요. 세력과 기관의 이 외국인 매집 평단가 산출을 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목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대응 방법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고 현재 세력의 평단가, 매집을 바탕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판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눈에 판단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꼭 받아보셔야 되겠고요. 주식을 처음 접하시거나 주식을 잘 모르시면은 이거 받아가셔서 공부 차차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대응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010-7113-3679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그냥 편하게 숫자 1번이나 정보 달라고 문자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기업을 전부 합쳐보면 2,500개가 넘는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기업들 중에서 우리는 선택을 반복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재 2,500개 기업들 중에서도 하루 평균 10개에서 30개 정도 기업들이 매일같이 상한가를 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혼자서 2,500개 다 잡고 싶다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이런 급등 검색식을 통해서 빠르게 편안하게 잡아냅니다. 한 번의 클릭만으로 2,500개 종목 중에서 가장 좋은, 가장 빠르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쉽게 잡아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아까 자료 제공과 더불어서 세력주 포착키를 지금 드리고 있고, 문자 1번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이런 여러 가지 자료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극비 정보를 통해서 세력들이 접근하는 기업을 발굴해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잡아내어 매집 중인 기업, 이런 것들 내부 공시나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비밀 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가 절대로 알 수 없는 그런 소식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의 불균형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카카오톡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 뭉쳐서 이겨야 하기 때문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한 분 한 분 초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주식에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 투자 물량을 절대 못 이깁니다. 그래서 더욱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어떤 게 좋냐? 우리가 남들보다 여기서 훨씬 더 빠르게 정보를 캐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잡는 기업들은 수면 위로 아직 나타나지 않은 정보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하나부터 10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 안 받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1번 숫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저는 정기적으로 기업 탐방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두산 로보틱스 두산 회사에 가서 촬영한 것이고요. 기업 담당자와 향후 사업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여 회원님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수익 났습니다. 회원님들 플러스 40% 넘는 수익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 탐방과 폭등 검색식을 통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종목들 수익을 들여나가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메가MD, 로보로보 등등의 다양한 로봇주들, FNF홀딩스 플러스 30%, 랩지노믹스 플러스 27% 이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차후 대장주와 낙폭과대 저점 포착, 그리고 기관, 외국인 프로그램 수급, 재무구조 분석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야 됩니다. 세력들의 매집 지표 분석에 일목균형표와 121선, 300일 이동평균선을 통해서 플러스 50%, 100% 수익을 잡아갑니다. 허황되게 3000%, 5000% 수익 드린다는 말씀 안 드립니다. 현실적으로 플러스 50%, 100% 수익 종목을 복리효과를 통해서 잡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대한민국 슈퍼 리치를 향해 나아가니까 어서 빨리 상단의 전화번호로 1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세력과 기관, 외국인 매집의 평단가를 산출돼 있는 이러한 긴급 정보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010-7113-3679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 긴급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네이처셀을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 부분 4월 6일날 급락을 했고 그 뒤로 저점에서 돌다가 다시 한번 좀 올라서는 분위기죠. 이제는 다시 한번 10,000원대 넘어서 15,000원, 20,000원대까지 갈 수 있다라는 측면이에요. 지금 수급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에 이제 키움증권이 들어왔는데 매도가 좀 더 많네요. 물량 측정을 해보니까. 자, 그리고 신한 같은 경우는 37만 주 들어왔는데 매도가 25만 주, 그래서 12만 주나 더 많습니다. 신한은.
순매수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국 IMC가 들어왔어요. 야, 이거는 좀 특이한데요. 보통 이 증권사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 IMC 이런 거는 잘 거의 보기 힘든 건데 네이처셀에 투자를 한 거 보니까 매도량도 0이에요. 굉장한 겁니다. 이거 호재네요. 이거 자체가 호재네요. 하나증권도 매도량 0이고 바로증권도 0이에요. 이거는 굉장히 좀 세 개의 증권사가 0이라는 거는 상당히 이거 네이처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이제 크게 올라붙을 수 있으니까 오늘 윗꼬리 달고 약간 8,200원대로 떨어졌지만 고점인 8,300원, 8,400원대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구간 됩니다. 월봉상 보시면은 정말 조정 많이 받았죠. 근데 이게 네이처셀이 몇 년 주기마다 한 번씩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그 주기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죠. 한번 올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주가가 패턴이 그렇게 돌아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긍정적으로 보시고 여기서 한번 잡아볼 만하다, 현재 상황에서는. 그리고 계속해서 이런 일본의 이슈라던가 파킨슨병 이슈, 그리고 조인트스템 등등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 회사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도전 정신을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제가 바로 특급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딱 100분에게만 다음 주 20%, 30% 급등할 만한 예상 종목 PDF 파일로 정리된 거 드리도록 할게요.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010-7113-3679로 숫자 1번 혹은 급등주라고 보내주시면요, 100분만 선별을 해가지고 선착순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서두르셔야 되겠고요. 선착순이기 때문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